추석맞이 신어산 산행 가볍게 김해시 신어산 누리길 가자. 초입이 이렇게 가파릅니다. 참 우리나라 잘 사는 나라죠.
만들어놨네.
빼고는 다 있어. 태풍 뒤의 모습입니다. 서낙동강이죠. 여기는 태풍이 조용히 지나간 거야. 힌남노가. 지금 김해 신어산 누리길을 트레킹 중입니다.
근데 큰 거 이런 거. 아이고, 이 비면 아무 이치만 이 많이 노야.
아, 시원하다. 신어산 누리길에서 바라본 동김해입니다. 이 앞에 도로가 대구로 이어지는 중앙고속 지선이죠. 아, 정면에 보이는 산이 임호산.
나까 안 나. 가서 좀 치우고. 어디 다 들어간 거 봐라, 얘.
빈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밤 까고 있습니다.
다 보여네. 안 가지는 것 같다, 얘.
저 바위 가보면은 우틀.
아, 다, 손도 얼마 안 되겠구나. 여기 딱 지고 있어.
비숙만 새로 시한 거지. 벌초 전의 모습.
다시 또 한 번 눌리고, 그거 눌려, 하얀. 영상 촬영. 끌락하면 그거 한 번 눌리면 되고, 그거 한 번 누르면 되고. 너무 오래 잡지 마. 됐다. 꺼버려. 마무리 작업입니다. 자, 표식을 해놨죠. 자, 할머니, 삼촌, 숙모, 자미나 내년에 보자. 자, 물러갑니다. 예. 서낙동강의 모습입니다.
벌초는 그 앞에 있고. 지금.
아니, 이 우물이 이리 돼붙다.
물을 힘을 이래.
우물이 폐쇄돼 버렸어. 옛날에 참 물이 그리 좋았는데 일부러 물 들어오게 돼.
이거 물이 맥히겠지.
어?
맥히겠지.
길이 겨우 살아있다.
어?
길이 겨우 살아있어.
이 나무,
아이고, 길도 이제 묻힌다, 묻혀. 여기는 정글입니다.
이 돌, 이거 위험하다.
길을 잘 잡아야 돼. 잘못하면 삼천포로 빠졌다 가면은 골뱅 덩어리.
아, 많이
이것도 서고 자빠지면 못 찾겠는데, 이제. 이리 가야 돼. 앞으로 이 길을 못 다니겠다. 길이 없어. 야, 이제 길이 없습니다. 큰일 났다. 길이 없어. 아, 그나저나 이제 길이 없어가지고 낭패다. 낭패라. 벌초 후의 모습.
있나?
자, 내년에 오겠습니다. 예. 김해공항 활주로입니다. 이러니까 돛대산을 들이받지.
응.
아이고, 우리가 뭐 밟고
아, 그러네, 저 봐라. 뭐, 도둑하고 막, 그, 뭐, 또 저래.
싶어서 밟는 게 아니다, 이거. 자, 요 바위만 표시가면은 정상교로 온가니가. 태풍이 물리간 뒤 뭐 엄청 덥습니다. 시야가 뻥 뚫렸습니다. 서낙동강과 김해공항 활주로
거의 그랬는데.
다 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엄마 아버지를 알고 있네.
자, 여기가 고모묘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자, 내년에 뵙겠습니다. 예.
옆으로 가나, 밑으로.
밑으로. 쓰레기 보세요.
그래서 그거 버리면 되나?
이라니까.
이거 사용해야 되는데.
등산객들이 버린다니까. 아, 우리,
이래 하나하나 모으는
아, 하산을 다 했습니다. 신어산 누리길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지금 날무리 중이죠.
하나 딱 보면서 예쁘네.
그러네. 아, 하산을 다 했습니다. 하산을 다 했어.
아까 전에 내려준데 우리 거기 기다리고 있어.
정삼품 사헌부 감찰 배두화 행적비. 대동행 125번 버스와 창원행 97번 버스 종착지. 김해 시립요양원 선암마을회관.
아니 원태비 이 사람이 아버지한테 돈 많이 빌려가라 하더라고. 이거 짓는다고.